Speaking을 잘하기 위해선 땡땡을 해야 하는 이유! Speaking을 잘하기 위해선 뭘 많이 해야 할까요? Speaking이요? 당연하죠.
그런데 나는 지금까지 speaking 정말 열심히 했는데 왜 내 영어 실력은 늘질 않지?
하신다면 집중! 언어에는 네 가지 스킬이 있어요. Speaking, listening, writing, reading. 요렇게 나누면 말과 관련된 구어체와 글과 관련된 문어체로 구분할 수가 있죠. 그런데 요렇게 한번 나눠볼까요? 나의 생각을 글이나 말로 표현하는 creative skills와 글이나 말로 표현된 남의 생각을 이해하는 receptive skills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Speaking이 안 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시험의 거의 대부분이 reading과 listening으로 이루어져 있죠. 토익 점수는 고득점인데 왜 speaking을 못하냐고요? 당연하죠. 이해하는 기술만 평가하는 시험이잖아요. 그러니 이해하는 기술만 계속 공부한 거예요. 만들어내는 기술은 공부하지 않았죠. 그럼 speaking을 잘하기 위해선 뭘 해야 하냐? Writing, 영작 한번 해보세요. 무작정 기초 영작부터 시작해보죠.
Just do it!